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의 마지막 날 11월 30일입니다. 음력 10월 18일이 되는 목요일입니다. 임진일입니다. 용은 용인데 금은 용이 나타났네요. 먼저 오늘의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복금은 일자 육자로 서시고요. 저 북쪽으로 가시면 되겠죠. 검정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임일은 정의를 좋아합니다. 정의만 목이죠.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추일을 좋아하고 모든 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꿈과 이상이 아주 높은 사람들이고 조화가 비상한 그런 사람들이고 내성적이면서도 총명영리하고 그죠. 때로는 아주 진취적인 기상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그리고 임일은 병화를 싫어하죠. 병임중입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를 싫어하고 직업은 한의사, 의사, 간호사, 피부과, 피부 마사지 사업이죠. 헤어사업, 건설업, 인테리어, 식육식당, 검사, 변호사, 숙박업, 임대업이 좋습니다. 자, 당뇨병, 고혈압, 통풍, 족저근막염, 그죠? 뇌경색 조심, 위장병, 그죠? 대장염, 치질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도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용날입니다. 용날의 띠별 운세입니다. 봅시다. 자, 쥐띠부터 볼까요? 신자진 수극이죠. 신자진 수극에. 하하, 오늘 운명의 남자가 드디어 나타났네요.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운이 좋고 횡재수가 좀 있습니다. 오늘 쥐띠님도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십시오. 만사 형통입니다. 자, 소띠 볼까요? 축진 파살이죠. 약간의 파살에도 사고수 구설수가 좀 있습니다. 입 조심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오늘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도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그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미래 건강 다 좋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조금 구설수가 있고 약간의 그죠? 사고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용띠가 용날을 맞았네요. 더해서 이별 뒤에 오히려 전화 이복이 되네요. 오전에 이별수가 있는데 오후부터 다시 운명의 남녀가 나타나서 그죠? 오늘은 오후부터 다시 운세가 살아나겠습니다. 오전에는 입 조심하시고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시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BMT 오늘 사업운이 좋네요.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운명의 남녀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연애가 좀 보이고 연애 구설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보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원숭이띠 신자진 수국이 드디어 이제 돈 많은 점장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업 학업은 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사 매매 다 우정은 다 좋습니다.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죠.
자, 닭띠 볼까요? 그죠? 진유합금이죠. 그죠? 여기도 만나기 만나 약간은 꼴보기 싫다 나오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은 좀 꼬이지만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른 거는 다 모두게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진술충 개띠입니다. 그죠? 오늘 사업운이 좋네요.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도 아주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뭐 너무 바빠서, 그죠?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돼지띠 원진살입니다. 이별 뒤에 올해 돈 많은 횡재수가 좀 있네. 그죠? 오전에는 이별수 있으니까 데이트를 내일 모시고 오후부터 연애운, 금전은, 매매운, 이상, 학업은 다 모든 일이 다시 풀리겠습니다. 오전에 입 조심하시고 보심 조심하시고 오전에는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11월의 마지막 날 되시기 바랍니다. 음력으로는 10월 18일의 목요일입니다. 자, 감사합니다.